술래잡기 하나봐.
<laughs> 개판이구만. <laughs> 둘이 왜 이렇게 잘 놀아? 어, 어, 어. <laughs> 누구야? 반달이야? <laughs> 뭐야? 아이고 귀여워. 둘이 뭐해?
가자, 가자, 가자.
귀여워 진짜.
잔디야, 이거 뭐야? 어? 잔디, 이거 뭐야?
<laughs> 잔디 반달이야. 아직 안 돼. 반달이는 이렇게 얌전한데.
얘는 얌전하게 앉아있는데.
어?
응.
얘는 또 못 뜯어먹고.
똥강아지, 아이씨.
했는데.
야, 반달아, 물 없어, 거기. 물 없는 수영장이야.
소희 되게 이쁘다.
잔디도 들어가.
잔디야 일로 올라가야지.
올라갈 줄 몰라. 올라가지.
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.
둘이 뭐해? 잔디 일로 올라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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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잔디야.
아, 얘가 지금 뛰어가는 거야. 일로, 일로, 일로 올라가.
근데 반달이 어떻게 던지냐? 반달이, 오.
잔디야 일로 와. 일로 올라.
오늘 밤
<laughs> 둘이 뭐해?
뭐하냐, 국민이야.
나와 do it do it you.
<laughs> 둘이 뭐해?
바보 아니야? 아, 졸라 못 올라가기를. 얘 은근히 이렇게
멍청.
<laughs> 반달이도 못 나오는 거 아니야?
잔디야, 이리 와봐. 어이구.
우와!
의외로 가볍다니까.
얘 갑자기 간다, 이제. 얘 가.
아, 그 내려갈 것 같아.
잠깐만. 어! 어! <laughs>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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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! 야! 어디까지? 이리 올라, 이놈 자식들. 어! 야! 어디까지 가? 잠깐만. 야, 어디까지 가노? 잔디가 문제야. 아이고, 왜 글로 올라다녀? 아유,
오늘 씻겨야겠다. 벌초하는데 좀 데리고 가야겠다. 추석맞이 벌초할 때 데리고 가야겠어. 잔디야, 좀 더 줄까? 자,
뭐하냐, 진짜.
자, 반달이 손!
잔디는 약사라고 얘는 남자답고 세상에.
<laughs> 꼬리. 반달아, 반달아, 손? 반달이 손? 반달아, 일로 봐봐. 여보세요. 반달이, 아이고 손!
아이고, 이뻐야.
아이고 좋아요. 반달이 손! 쟤는 또 어디 가냐, 이.
아, 좋아.
아, 진짜 쟤는 물트리버인가 봐.
그런 건 아니야?
오늘 밤 나와 do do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do you.
반달이 오빠 좋아해요. 너무 적극적이에요, 잔디. 아, 오셨다, 뒤에. 다리 이제 됐어, 그만해, 나와.
재밌다.